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진입니다. 이번 영상 컨텐츠는 새치 염색약으로 추천하는 모에타 듀얼 스피드 컬러 크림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. 남편은 새치로 인해 염색을 자주 하는 편인데 빠르게 염색이 잘 되고 편리한 제품을 찾다가 스피드 염색약을 알게 되었어요. 모에타 듀얼 스피드 컬러 크림은 듀얼 펌핑 타입으로 모발과 두피에 영양을 공급하고 보호하면서 십 분 만에 빠르게 새치 커버가 가능한 헤어 컬러 크림이에요. 아미노산과 식물성 추출물 등 모발까지 생각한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고 각종 성분 함유로 두피와 모발에 영양을 공급하고 윤기를 제공해요. 짧은 옆머리, 뒷머리, 앞머리, 가르마 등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고 완벽하게 커버가 가능해요. 간편한 듀얼 펌핑 타입이고 일 제와 이 제가 동시에 펌핑되어 나와 따로 양 조절할 필요가 없어요. 모에타 듀얼 스피드 컬러 크림 사용 방법은 본 제품의 캡을 열고 상단에 버튼을 눌러 모발에 따른 적정량을 일 대일 비율로 믹싱볼에 넣어 혼합해줘요. 일 제와 이 제가 같은 양으로 펌핑되어 따로 양 조절이 필요 없으며 빠르게 섞어 염색이 가능해요. 그 다음에는 정수리, 양옆, 뒷부분 등 헤어라인과 모발에 꼼꼼하게 빗질하듯 도포해줘요. 모발에 충분히 도포 후 오 분에서 십 분간 방치해주시면 돼요. 모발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오 분에서 십 분 만에 스피드한 새치 커버 염색이 가능해요. 십 분 정도 방치 후 미지근한 물로 모발을 충분히 헹군 뒤 샴푸해준 다음 염색에 물 빠짐을 방지할 수 있도록 타월로 물기를 잘 닦아낸 후 드라이기로 모발을 충분히 말려주시면 돼요. 십 분 만에 빠르게 염색 가능한 듀얼 스피드 컬러 크림을 사용해보세요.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만 안녕!